네, 이 알바 공작 부인은요, 천칠백구십오 년 마드리드에서 궁정화가로 일하고 있던 고야가 알바 공작 부인을 모델로 해서 캔버스에 유화로 그린 그림인데요. 현재는 스페인 마드리드에 있는 알바 공작의 가문에서 소장하고 있어요. 그림을 보면 알바 공작 부인이 화려한 레이스로 장식된 흰 드레스에 붉고 굵은 허리띠를 하고요. 붉은 꽃 모양의 헤어 장식을 길고 풍성하게 늘어뜨린 자신의 곱슬머리에 꽂고 있어요.
음.
또 가슴에는 붉은색의 커다란 리본을 달고 있고 붉은 목걸이와 또 금장식의 팔찌가 아주 화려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부인의 오른쪽 앞으로 하얀색의 작고 귀여운 강아지 한 마리가 그려져 있는데요. 뒷다리, 어, 뒷다리 쪽 발목에 붉은색의 리본을 묶고 있어서 마치 주인이랑 사이좋게 커플룩을 한 것처럼 보이죠.
네.
또 자세히 살펴보면 부인의 오른쪽 방향 뒤쪽 바닥에 글씨가 쓰여 있는데요. 알바 공작 부인에게 프란치스코 데 고야 천칠백구십오 년 이런 내용이에요. <laughs>
사실 저는 '대체 어디에 써 있다는 거지?'라고 하면서 정말 눈을 크게 떴거든요.
아,
근데 약간 이렇게 뭐랄까 흐릿하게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렇게 써 있는 걸 보고 '아, 저 알바 공작분이 손으로 가리킨 게 저 글씨였구나.' 싶었습니다. 또 강아지와 커플룩을 예쁘게 맞춘 걸 보니까 오, 정말 보통 멋쟁이가 아니구나 싶거든요.
네. 그림만 보더라도 이 여인의 차림새가 정말 화려하다는 생각이 들죠.
음, 네.
고야는 이 그림 외에도 알바 공작 부인의 초상을 몇 점 더 그렸는데요. 그 중에서도 흰색과 붉은색의 대비가 아주 뚜렷한 이 그림이 가장 화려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림 속 알바 공작 부인의 모습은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마치 예쁜 인형 같은 모습에 가까워서 이 그림은 더욱 독특하고 묘한 느낌을 주는 작품이죠.
네.
아, 알바 공작 부인을 마치 인형처럼 그린 이유를 확실하게 뒷받침해 줄 만한 문헌적 근거는 사실 없어요. 하지만 구전에 의해 알려진 이 여인의 성향으로 미루어 볼 때 사랑받는 예쁜 인형같이 그려달라고 작가에게 직접 요구했을 가능성이 클 것 같아요.
오. 오, 듣고 보니까 이 알바 공작 부인의 정체가 더 궁금해지는데요. 어떤 인물인지 설명해 주시죠.
네, 알바 공작 부인은요, 이 사람의 이름은 원래 마리아 테레사 카예타나 데 실바라고 하는데요. 할아버지로부터 작위를 물려받아서 십삼 대 알바 공작 부인이 됐어요. 스페인에서 알바 공작 가문은 지금도 재산을 어마어마하게 소유하고 있는 유명한 가문인데요. 알바 공작 부인은 자신을 양육해준 할아버지로부터 정신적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특히 그녀의 할아버지는 스위스 출신의 프랑스 철학자 장자크 루소의 새로운 사상을 좋아했고 예술작품에도 남다른 소양을 지니고 있었던 지성인이었어요. 따라서 알바 공작 부인은 자신의 할아버지 덕분에 당시 유럽의 그 어떤 여인들보다도 풍부한 지성과 자유롭고 새로운 의식을 지닐 수 있었어요. 하지만 엄격한 가톨릭 국가였던 당시 스페인의 정서상으로는 이처럼 아름답고 지성적이며 자유분방한 사상의 여인에 대한 평가가 그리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그건 어쩌면 뭐 미모와 권력 그리고 부를 함께 누리고 있는 사람에 대한 일종의 시샘 때문이었는지도 모르겠죠. 어, 알바 공작 부인에게는 항상 바람기가 많은 여자 혹은 사치스러운 <laughs> 여자라는 수식어구가 함께 따라다녔어요.
어, 네.
그리고 이런 소문을 불러일으키는 데 있어서 고야가 그린 알바 공작 부인의 다른 초상도 한 몫을 했는데요. 그건 알바 공작 부인이 치마를 들어 올려서 엉덩이를 드러내는 도발적인 모습을 담은 그런 그림도 있었어요. 이런 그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야의 대표적인 어, 대표적인 작품 옷을 벗은 마하의 관능적인 실제 모델이 알바 공작 부인일 거라는 추측을 한 거였죠.
어, 그럼 옷을 벗은 마하의 모델이 알바 공작 부인이었다는 말씀인 건가요?
글쎄요, 뭐 진위 여부를 떠나서 알바 공작 부인에 대한 여러 가지 소문이 끊임없이 이어지니까 이에 화가 난, 어, 후대의 십칠 대 알바 공작이 아예, 어, 천구백사십오 년에 자기 조상 할머니인 이 십삼 대 알바 공작 부인의 묘지를 파헤쳐서요, 진실을 밝힌다고 소송을 뭐 벌이고 소동을 벌이고 난리를 친 사건도 있었어요.
아, 아이고, 이 사람들 말 때문에 할머니 묘를 <laughs> 열었다니까 어, 정말 충격적인 사건인데요. 이에 대한 진실이 밝혀졌을까요?
네, 그게 좀 애매한데요.
네.
무덤 속에 관을 열었던 법의학자 세 사람은요, 알바 공작 부인의 뼈와 두개골을 그림 속 옷을 벗은 마하와 비교해보고 나서요, 이런 판정을 내렸어요.
얼굴 생김새는 다르지만 두개골의 크기로 미루어 볼 때 알바공작 부인이 마하의 모델일 수도 있다. 뭐 좀 이런 애매한 말이죠.
진짜 애매한 말이네요. <laughs> 딱 결정을 해주시지.
<laughs> 네.
<laughs>
그렇죠. 그런데 이후에 이천십이 년도에 우리나라의 이 한국의 법의학자가 현대 기술로 몇 가지 정확한 비교 검사를 실시한 결과 마하의 모델은 실제 알바공작 부인이 아니라는 결론을 내림으로써 이 의문에 대한 종지부를 찍어버렸어요.
아, 그래도 여기서 찍었네요.
<laughs> 네.
<laughs> 이 고야는 무척이나 자유분방했다는 알바 공작 부인과 어떤 관계였나요?
네, 고야가 알바공작 부인을 그렸던 당시 나이는 마흔아홉 살이고요. 알바공작 부인은 서른세 살이었어요. 하지만 고야가 궁중화가가 되고 나서 이 여인을 처음으로 알게 된 건요, 그녀의 십 대 시절부터였어요. 따라서 고야는 이 여인의 성장 과정을 쭉 지켜봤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그림을 그렸던 시기는 알바공작 부인이 여인으로서 가장 농염한 자태를 드러내고 화려하면서도 자유분방했던 시절이었죠. 이때 고야와 알바공작 부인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이 지내면서 초상화를 남기는 작업에 함께 몰두했었어요. 고야가 그린 몇 점의 작품을 보면 고야는 알바공작 부인에게 아주 애틋한 감정을 지니고 있었던 듯해요. 그 근거로서 이 그림에는 강아지가 등장하는데요. 서양에서 강아지는 전통적으로 충절의 상징을 의미하죠.
음.
그래서 남녀 간 사랑의 서약을 증명하는 그림에 또는 사랑을 고백하고 맹세하는 장면 등에는 연인들의 곁에 강아지가 종종 등장하곤 해요. 그런데 이 그림에서도 강아지가 그것도 커플룩으로 빨간 리본까지 달고 등장을 했잖아요.
<laughs> 네.
그리고 여기에 우리의 심증을 한층 확고하게 만드는 것은요, 고야가 남긴 글귀에 있는데요. 바닥에 쓰인 알바 공작 부인에게 프란시스코 데 고야라는 문구, 그리고 집게 손가락으로 이 문구를 가리키고 있는 알바 공작 부인의 모습에서 둘 사이의 관계가 평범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음.
물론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 다양한 추측들이 난무하긴 하지만요.
오, 그렇군요. 고야는 생전에 어떤 화가였나요?
네, 고야는요, 벨라스케스, 엘 그레코와 함께 스페인을 대표하는 삼 대 화가로 손꼽히는 인물인데요. 특히 원색을 아름답게 구현하는 작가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건요, 고야 이전까지의 스페인의 화풍은 어, 다른 지역과는 상대적으로 색이 단조롭고 질감 표현에 있어서도 그다지 다채롭지는 못했었는데요. 고야 시대에 와서 많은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고야는 청년 시절 이탈리아에서 유학을, 유학을 하던 중에 르네상스의 대작들을 모사하면서 그의 초기 작품 성향을 확립할 수 있었고요. 또 벨라스케스의 작품에서 빛과 구도를 활용하는 방식, 그리고 렘브란트의 작품에서 질감 표현 방식에 있어서 많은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 어쨌든 고야는 평생을 궁정화가로 활동했지만요. 고야는 전통적인 어, 스페인 회화 스타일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만의 개성을 살린 파격적이고 지극히 주관적인 느낌의 화풍을 구사했고요. 나아가서 예술을 통해 사회적, 정치적 현실을 비판하는 소위 저항의식을 표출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제가 고야를 최고의 거장으로 생각하는 건요, 이처럼 훌륭한 그의 화풍보다도 오히려 그의 과감한 도전 정신 때문이에요.
오, 과감한 도전 정신이요?
네, 고야는요, 늦은 나이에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어요. 평생을 어, 판화라고는 동판화만 제작해오던 고야가 프랑스 보르도에서 생산된 석판화 작품을 보고 경탄을 하게 되는데요. 고야는 일흔여덟 살의 고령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모든 것은 그대로 남겨둔 채 단촐하게 가방을 꾸려서 석판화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프랑스 보르도로 소위 유학을 떠났어요. 그는 여든두 살에 보른도, 보르도에서 생을 마감하는데요. 저는 그가 마지막으로 남겨놓은 스케치 작품을 사실은 제일 좋아해요.
음.
그건요, 이백 살쯤 된 고야 자신이 매서운 눈초리를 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그 작품 제목이 나는 아직도 배운다, Aún aprendo라는 작품입니다. 그야말로 고야의 열정적인 성향을 잘 나타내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어, 알바 공작 부인과의 뭐 이런저런 스캔들만을 생각해서 사람들이 고야를 과소평가하고 왜곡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네. 끝으로 이 작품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주시죠.
네, 오늘은 알바공작 부인을 통해서 당대 가장 값비싸고 아름다운 옷을 입고 화려한 생활을 누린 여공작의 모습을 보셨는데요. 우리가 아무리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소유한다고 해도 인간의 욕망이라는 것은 한이 없고요. 아무리 채워도 끝이 없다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남들보다 더 비싼 물건들을 소유하는 것, 남들보다 더 부유하게 사는 것 등등에 우리가 생각하는 잘 산다는 것은 과연 행복과 동일한 의미를 갖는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지금입니다.
네, 진짜 우리의 행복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좋은 작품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말씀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